잘 사는 충북을 만드는 사람 그대 이야기. 충북메이커스.
방역에는 장애가 없습니다. 제한원 방역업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본격 선거운동이 시작되기 하루 전인 27일 열세 경합지역으로 분류되는 충북지역 선거구를 돌며 지원유세를 벌였습니다. 이 대표는 민주당의 비례위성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 윤영덕·백승아·용혜인 공동상임선대위원장과 보수 성향이 강해 민주당의 험지로 분류되는 충주와 제천의 전통시장을 각각 찾아 김경욱, 이경용 후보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김경욱 민주당 충주 후보 선거사무소에선 더불어민주연합과 합동 현장선거대책회의를 갖고 출생기본소득, 월세 1만원 임대주택 확대 등 기본주택, 국립대 무상, 사립대 반값 등록금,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 경로당 식사지원 등 기본사회 5대 정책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이어 용혜인 더불어민주연합 공동상임선대위원장과 청주 청원구 오창상가를 찾은 이 대표는 송재봉 후보와 오창 중심상가를 돌며 민심을 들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표는 현 정부가 민생을 제대로 돌보지 않고 부자감세로 서민들만 어렵게 한다며 4월 10일 총선은 주권 회복의 날로 용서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이 대표는 송재봉 후보가 국회의원이 되는 것은 다음 문제이고 이번 선거가 우리나라의 운명을 결정짓는 터닝포인트가 될 것이라며 여러분의 미래 세대를 위해 이 나라의 주인인 여러분이 현 정부를 심판하라고 호소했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우리 먹고 살기 어려워 힘들어 죽겠는데 압도적 다수는 정말 힘든데 소수의 특정 소수를 위해서 세금을 수십조 원씩 깎아주지 않습니까? 이러니 다수가 살 수가 있냐고요. 누가 했어요? 결국은 정치가 했습니다. 누가? 윤석열 정권이. 어떤 집단이 국민의힘과 같은 이런 소수 기득권자를 보호하는 보수 정치 세력이 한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결국 여러분 손에 여러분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손에 여러분 자녀들의 미래가 달려 있어요. 여러분 손에 이 나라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4월 10일이 미래로 가느냐 과거로 역주행하느냐 결정되는 날입니다. 4월 10일에는 이 정권의 무능, 이 정권의 역주행, 퇴행을 멈춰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선진적인 정말 세계 모범적인 대한민국으로 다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세상의 시스템도 좀 바꿔서 모두가 공정한 기회를 누리는 제대로 된 세상 만들어야 되겠죠. 네. 아니, 더 많이 가진 사람한테 세금 깎아준다고 투자한다는 게 세상에 증명됐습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들 가까운 사람들 소수한테 이익을 주느라고 압도적 다수한테 엄청난 고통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걸 바꾸는 거 첫 출발이 바로 선거입니다. 여러분이 이 나라 주인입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주권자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 용서하지 맙시다. 여러분이 주인인 걸 증명하십시오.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권자임을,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승리하십시오. 민주당 승리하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송재봉 국회의원 되는 거 그 다음 문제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국민이 주인의 자리를 되찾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송재봉은, 우리 민주당은 여러분이 주권자임을 증명하는, 여러분이 국민이 승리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다만 유효한 좋은 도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 이 대표는 청주 성안길 거리 인사와 청주 서원구 원흥이 마중길 상가를 방문해 각각 이강일, 유광희 후보의 지원유세에 나서는 것으로 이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